정의당, 패망, 매길, 응?
심상정, 패망, 예.
매미, 매갈, 인도 왜 그랬을까?
예, 길로 인도?
패망의 길로 인도하고 있잖아. 어?
예.
아, 정의당 예전에는 노동당이었는데 노동을 위한 약자를 위한 건너날 갑자기 정의당이 여자당이 됐어.
예. 예. 예.
페미당, 메갈르당이 됐어. 어?
예.
그리고 나서 여자 두 명 데려왔지.
예.
장혜정, 류호정. 그
예.
네.
문제 있었어 없었어요? 걔네 때문에
있어요.
있었어요.
다 둘 다 있어요.
있었지.
예.
그리고 지금 정의당 대표 누가 하고 있어요? 이정미.
예. 아우.
여기에서 재밌는 게 하나씩 나온다? 자, 누굴 데려왔다고?
이정민.
아, 이정미를 왜 데려와요? 지금 정의당 당 데리고 온 사람 장혜정.
아, 아, 예. 예, 예.
아니죠.
장혜정. 어.
장혜정.
음.
그러면 누구가 데려왔어?
예?
류호정인가?
예. 유호정.
류호정 데려왔지.
예.
지금 정의당 대표 누구야?
이정민.
여기 공통적인 글자 뭐 있어요?
정.
정자 아니야?
예.
정자 아니야?
예.
자, 가자 안젤심 서로상 얼굴 좋을 정 여자로 인하여 서로 침묵한다, 가라앉는다.
예. 예. 예.